무슨 변신이야? 어머, 어머 세상에. 어머 누구세요? 에? 어머, 어머 잘생긴 청년이 왔어.
저 좀 잘생겼죠? 나 좀 잘생긴 것 같아.
아니 잘생긴 청년이 왔어.
나 좀 잘생긴 것 같아.
와 근데 뒷라인 미쳤네. 잘 깎았네.
대박이죠?
네. 어머.
어제 교육받다 멘탈 터져가지고
왜 터졌어요?
일이 자꾸 터지니까.
<laughs> 킹 받는 정도가 아니라고요? 선생님 정말 자기 일은 스스로 하죠. 앞으로도 이렇게 커트북 해주세요.
아니 그게 아니라 선생님의 입을 좀 다물었으면 좋겠어.
<laughs>
입을 조금 다물었으면 좋겠어.
대표님 저보고 입 다물래요.
입을 조금만 다물면 정말 좋을 것 같아.
<laughs> 응 싫지? 응 안 되지?
그런 것 좀 안 하고. 안 그러면 제가 언제 바리깡을 들어서 선생님 머리 고속도로를 낼지 모르겠어.
<laughs> 와 그러면은 어떡해요? 저 여기 얼굴 마담인데.
얼굴 마담이요? 누가 정한 건데요?
<laughs> It's me!
우리 샵 얼굴 마담은 아니.
바로 나지! <laughs>
우리 샵 얼굴 마담은 동해예요. 죄송한데.
아씨 반박 불가라 할 말이 없다. 김동해, 김동해, 김동해.
아니에요, 동해예요. 선생님 커피 기계나 꽂으세요.
네, 진짜 너무하네. 선생님! <laughs> 빨리 의자에서 나와요. 이 의자가 더 편하단 말이야. <laughs> 빨리 절로 가. 저 의자 앉아. 저거 불편해. <laughs> 아니 빨리 나오라고. 이 의자 불편하다고. 아 싫다고. 빨리 절로 가라고. 진짜 진짜. 나오라고. 안 빨리 나오라고요. 진짜 짜증나. 쌤 대신 내가 이거 발라줄게. 왜 다쳤어요? 또 술 먹고 넘어졌겠지? 환영합니다. 안녕하세요.
들어가 주세요.
술 그러면 쌤이 사는 건가요? <laughs>
아, 징그럽다 진짜.
에? 에?
아, 예쁘게 좀 찍어주세요. 빨리 머리 잘랐다고.
쌤이요? 아 근데 저는 쌤 머리.
안녕히 가세요.
안녕히 가세요.
쉿, 고객님 있잖아요.
네. 저는 머리 고준희처럼 했으면 좋겠어요. 무슨 느낌이, 왜 저럴까? 진짜 미친 사람인가 봐. 진짜. 이건 쌤이 맞아야 돼.
예뻐서?
<laughs>
맞아야지. <laughs>
미친 사람인가 봐, 이 사람. 정신 나갔나 봐. <laughs> 그만해.
이게 뭐야? 팡팡이야? 왜 그러는 거야? 어디서 이상한 거 배워왔어. 왜 그러는 거야? 진짜 왜 그러는 거야? <laughs>
왜 그러는 거야는 반말이고.
난 너무 궁금해.
반말이고.
응, 아니야?
아니야도 반말이고.
그녀가 온다.
반말.
아, 진짜 왜 저럴까? 그녀가 온다. 그녀 이름 이준기.
아니 근데 그 곽주만 고객님 동생.
<laughs> 우리 뭐 어디 가평 가요? <laughs> 우리 뭐 어디 가평 가?
나 뭐 산 것도 없는데.
얼마나 쓴 거야? 미쳤나 봐.
아, 우리 이제 빨리 택시 잡아요.
와, 67,000원. 와, 와, 미쳤네. 우리 어디 가평 가요?
아니, 나는 뭐 산 거.
와, 거기 선생님 집에 밥 있어? 밥?
네. 아, 모든 일상을 다 찍네 그냥.
<laughs> 에? 에? <laughs> 왜 이렇게 많이 샀어? 이거 혼나야 돼.
아니, 많이 산 게 아니라 담다 보니까 그냥 그렇게 된 거예요.
이거 혼나야 돼.
난 그냥 조금밖에 안 담았어.
그것도 맞긴 해.
그래서 나는
조금밖에 안 담은 사람이 이거 거의 한 50리터일 텐데? 와, 미쳤다 진짜. 이걸 꽉꽉 채우는 사람이 어딨어?
얼음 들어서 그래, 얼음.
맞아야 돼, 맞아야 돼. 아니, 어른 가다가 녹았다, 녹았어. 택시 타다가 녹았어. <laughs> 에?
언제라고? 지금 휴가 나왔다면서요.
여기 왜 화났노?
우리 택시
부르고 있어요.
화난 이준기 씨. 따다다다. <laughs> 나다.
하루 종일 그 볼펜 안 지우시. 서윤 지금 그거 운동한다 운동.
어, 운동해야 돼.
와, 진짜 짜증나. 진짜 짜증나. 진짜 짜증나.
쌤 먼저 나가요.
아, 네.
나 우산, 나 우산.
Wide squat, wide squat.
선생님, 지금 출발해도 될 것 같아요. <laughs> 이제 오토바이 출발해도 될 것 같아. <laughs> 그렇죠? <laughs>
아니, 이렇게 봐야 된다 했지. 이렇게? 직각이에요, 몸이 지금.
지금 오토바이 출발해요. 이거 그 오토바이 춤 틀어야 되는데.
왜?
<laughs> 아니, 근데 진짜 이 장난치려고 온 거 아니고 교육하려고 왔는데 무슨 교육을 해야 될까요?
저
커트할 때 서브 볼 때 뭐 하게 해요?
약간 먼지 털고.
네. 끝? 끝?
뭐 해야 될까요?
<laughs> 아니, 제가 여쭤봤잖아요.
이제 주변 보면서 저런 거 이제 정리하거나.
앉으시면은 수건 돌려드리는데 그 잠깐 기다리실게요. 이게 그 멘트보다는 고객 잠시만요 하고 수건 먼저 돌려드리고 그 다음 멘트 뭐예요?
고객님 천천히 누우실게요.
네. 에지 하고 내려갔어요.
네.
자, 그 다음.
물 튄 다음에 체크한 다음에 고객님 물 온도 괜찮으세요?
네. 네, 괜찮아요.
샴푸 진행하겠습니다. 하고 이제
아니지. 뜨겁거나 차가우시면 말씀해주세요. 이 단어 쓰고 자, 고객 누워있어요. 자, 뭐부터 해요?
일단 라인 적셔요.
네.
다 내린 다음에 딴 다음에 올린 다음에
샴푸 제가 거품 어떻게 묻히라고 했어요? 다시 정확하게. 자, 다시 샴푸 한 펌프는 어떤 머리예요?
남자 머리 두 펌프는 여자 머리.
그리고 아이. 자, 정확하게 알려드렸잖아. 한 펌프는 뭐다? 남자 머리나 숏컷 여자분 숱 없거나. 두 펌프는 뭐다? 단발머리거나 아니면 머리가 기신데 숱이 좀
귀염둥이. 귀염둥이. <laughs> 귀염둥이.
아니, 나와봐요 좀. 이거 당신이 봐야 되잖아. 멘트 하고 싶다면서요.
그러니까 저 보려고.
어떻게? 떨어지는데 보고 정확하게 찍어서 정확하게 C자 만들어서 이 부분에다가 열. 0.3초. 이거는 고객님들한테도 똑같아요, 쓰이는 거.
<laughs>
그래서 얘는 어떻게 한다고? 약간 이 상태에서 끝나는 게 아니고 그럴 때는 내가 좀 다시 만져줄게요. 네?
이거 영상 전전 학원쌤이 봐가지고 연락 왔어요.
응. 네. 뭐라고요?
동해 잘 지내고 있어 다행이다.
진짜요?
네.
근데 귀염둥이 어때요? 인플루언서가 된 소감이? 네, 한마디만 해주시죠.
좋아요.
너무 좋죠?
네.
저는 동해님 얼굴 팔아먹을 거예요. 저는 동해님 얼굴로 기생해가지고 꼭 대박 날 거예요.
여자친구한테 뒤지 맞는 거야. 여자친구 제일 싫어할 수 있어.
아니, 죄송한데 이루어질 수 없는 <laughs> 나이 아니에요.
아, 약간 이제 안 입고 올 수 있거든요.
우리 이루어질 수 없는 나이라고.
제발.
알겠어.
제발.
<laughs> 주먹 안 돼요.
그러니까 보면 지금 만약
화이팅! 간발에! <laughs> 와, 근데 피부 진짜 좋다.
아니, 아니.
와, 진짜 좋네?
왜 저래?
피부 진짜 좋네?
안 좋아요.
이제 샴푸 받으시나요?
네.
소감이 어떠세요?
내일 원장님 뭐요?
근데 진짜 피부 좋네? 소감이 어떠세요?
선생님 그거 왜 그런지 알아요?
왜요?
아우, 따가워.
젊어서요.
왜 저래? <laughs> 왜 저래?
어려서요. 어려서 좋은 거요?
절로 가요.
어려서.
절로 가. <laughs> 절로 가라고요.
어려서 그런 거예요.
선생님, 평생 어릴 것 같아요?
응?
에? 그쪽도 곧이에요.
지금은 선생님보다 어리니까 괜찮아요.
응, 액면가는 아니지?
응, 피부는 못 속이지.
<laughs> 진짜 짜증나. 어때요? 오늘 소감이?
네, 좋아요.
<laughs>
재밌어요.
어떠세요?
재밌습니다.
동해야, 너 얼굴로 먹고 사는 유튜브인데 그렇게 하면
네?
네.
어떡해?
맞아.
당당하게.
동해야.
당당하게.
네.
너의 유튜브야.
선생님이 보셨대요.
야, 집은 날라 해.
아는 선생님이
수익 나오면.
저 문자 왔어요. 이거 영상.
진짜요?
이거 유튜브 보셨다고.
보여줘요. 문자 뭐라고 왔어? 어머, 빨라졌다, 빨라졌다, 빨라진다,
그러니까 알고리즘이다.
야, 동해야, 이때까지 봤던 너의 모습 중에 가장 빨랐어.
빨라진다. 가장 빨랐어. 빨리 보여줘. 헉! 우와, 대박이다. 아니, 이 선생님 알고리즘에 뜬 거예요?
네. 네, 그런 거 같아요.
진짜요?
네.
소감이? 근데 왜 점점 뒤로 가죠?
기쁩니다. 아니, 오시잖아요.
아니, 다가가지 마세요.
<laughs>
선생님 여자친구 생겼단 말이에요, 우리 동해.
어? 사겨요?
네, 생겼습니다.
막 근데 레전드 헤어지면 이것도 다른 여자친구가 볼 거 아니야? <laughs> 이거 결혼하실 건가요?
지금 18살한테 무슨
네. 대답 잘해야 돼. 대답 잘해야 돼.
결혼하죠.
<laughs> 지금 여자친구가 보고 있어
동해야, 그러는 거 아니야.
아니, 결혼한다고요.
너. 아, 결혼, 아, 오케이.
네.
이중적 의미 갑시다. 샴푸하러.
아니, 샴푸도 안 해.
비장해, 비장해.
기다려요. 아직 아니니까.
아, 대답 말을 해야죠.
왜 그러시죠?
<laughs> 왜 그러지?
동해님, 봐봐요.
저 카라 젓는 거 싫어해요.
아, 죄송합니다. 잠시만요.
젓는 거 아니죠?
네, 아닙니다.
진짜 와, 진상이다, 진상이야. JS, JS.
네.
지금 그렇게 하시는 분들이 진상이라고 얘기하시는 건가요?
뭐가요?
선생님?
뭐가요?
JS 존슨 킹 호텔 이런 느낌.
존슨 킹 호텔.
잘 넘어가네.
존슨 킹 호텔.
이거 미금에 있는, 이거 미금에 있는
역시, 역시.
네, 있습니다.
알죠? 이거 씨, 다 나와.
네.
미금이 뭐예요?
야, 동해야 보여줘라. 미금의 힘을 보여줘.
천천히 누우실게요.
어디로 누워요?
미금 분당 아카데미 있는 데잖아.
여기.
아!
맞아요.
근데 선생님 누울 수가 없는데요?
좀만 내려가시면 괜찮을 것 같아요.
제가 내려가요? 아니, 저 똑바로 앉았어요. 제가 내려가는 게 맞아요?
아니, 독일을.
아, 맞다.
아이고.
아, 맞다?
죄송합니다.
큰일 났다, 큰일 났다.
선생님, 근데 머리카락이 불편한데 이게 맞아요?
콧구멍이 입구멍, 눈구멍.
물어, 물어도 괜찮으세요?
아니요, 차가워요.
네.
근데 저 시원한 물 좋아하니까 시원한 물로 해주셔도 돼요.
어제 뭐 했어요? 읊어봐요.
아니, 밥 먹고 그냥 있었어요.
<laughs>
에?
밥 먹었어요, 그냥.
뽀뽀했어요?
아.
왜 저래? 아직 얘네 아직 애기들이에요. 진짜 미쳤나 보다. 이럴 때 물을 한번 이렇게 뿌려주세요. 이렇게 헤어라인으로.
네.
근데 이거 그냥 이렇게 붙여서 하면 편하니까 그냥 붙여서 이렇게 돌리세요.
네.
이렇게 하고 이렇게 물 이렇게 할 때 물 모아서 그냥 이렇게 밑으로 내려준다는 생각으로 뽀짝뽀짝 뽀짝뽀짝.
네.
긴 머리 분들은 물이 잘 안 들어가니까 밑에까지. 여기 nape부터 이렇게 들어 올려준다는 생각으로 물을 다 넣어주는 거예요. 긴 머리 분들은.
불시점검.
왜요?
누구야?
네?
누구야? 누구랑 그렇게 실실 웃으면서 연락하래?
연락한 게 아니라 주원이 너무 웃겨가지고.
누구야? 누구야?
뭐 없어요.
네?
핸드폰 보고 있었어요.
그러니까 뭐 보고 있었는데요? 누구야? 뭐 보고 있었냐고요?
저, 아, 재미없는 거 보고 있었어요.
응?
노잼인 거 보고 있었어요. 노잼.
뭐라는지 하나도 모르겠어요. 바이바이.